일반적으로는 보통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주일에는 소주 7병을 마신 거잖아요. 일주일로 치면은 보통 사람들이 일주일에 소주 7병을 마실 수 있나요? 그렇죠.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몸에서 받아줄지 알 수가 없고요. 그렇죠? 그래서 정의 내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매일 그렇게 마신다 그러면 일단 고도적응형 알코올 중독이라고 보기는 매우 쉽고요. 그렇죠? 그리고 일단 알코올 사용 장애 범위에 들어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봐야 하냐면은 술을 마시지 않으면 그날 하루가 시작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거나 감정의 기복이 생긴다거나 몸의 변화가 생긴다거나 그렇다면 알코올 중독에 이미 들어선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주량이 소주 반병밖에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 소주가 3병 이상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간 기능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야! 라고 딱 찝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술을 마시지 않았을 때 변화가 있다면, 그러니까 술을 마셨을 때나 술을 마시지 않았을 때나 같다면은 이걸 알코올 중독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뭐 술을 마시지 않았어도 내 심정은 똑같아. 술을 마셔도 그렇게 뭐 별 크게 다른 건 없어. 그러면 의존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마시는 거예요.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마시는 거지만 딱히 이상은 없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